그럼 너 집단, 예.
지금 친구 간의 관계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네.
그쵸. 네.
아우, 저희 아들은 심지어 저녁을 저희 집에서 먹질 않아요. 편의점이 그냥 작은 집이에요.
어머.
<laughs> 편의점에서 거의 식사를 때우거든요.
어떡해. 어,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고 놀다가 그냥 거기서 컵라면을 먹거나 그냥 간단한 걸 사 먹고 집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어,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러면 9시, 10시에 들어오잖아.
네.
그러면 그때 제가 차려놓은 걸 허겁지겁 먹고 자는데 저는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성장 호르몬 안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laughs> 자기 전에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쩌면 우리 때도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우리 또 그랬을 거예요.
예. 네. 예.
우리도 또래 집단하고 친구와 놀기를 바랬지 가족끼리 어디 가는 것보다.
네. 근데 자제력이 심하게 없어.
음, 음.
통제력도 없고 이럴 때는 어떻게 계속 지켜봐야 돼요?
아니, 자제력하고 통제력이 없는 것도 사실은 지문에 검사하면 애가 얼마나 끈기가 있는지 자기 통찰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아이인지가 좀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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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것도 그렇지만, 예.
안 봐도 알겠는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것도 필요하기도 하고 부모님이 끊임없이 아이를 관찰하고 사랑을 줘야 되는데 우리는 하다가 마는 경우가 많아요.
예, 네. 네. 네.
저도 그렇고.
아, 저보다 관찰 많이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진짜 머리 많이 쓰거든요.
그래요. 그럼 한번 데리고 오시면 제가 한번 원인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이 방송 시간에 한번 데리고 가야 되나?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laughs> 예, 예.
차라리. 예.